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어, 저희는 계속해서 어, 헨리 나우웬이 우리에게 건네는 말들 생각해보고 어, 읽어보고 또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우웬이 우리에게 건네는 말은 우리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나누기라는 제목입니다. 읽겠습니다. 어, 지난 몇 년 동안 나는 진정한 치유가 대부분 연약함의 공유를 통해 일어난다라는 것을 점점 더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우리는 자신의 약점을 너무 두려워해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것을 숨겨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물론 종종 우리 자신도 그것을 눈치채지 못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이런 욕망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결국 이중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세상, 우리 자신 하나님께 통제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자신을 어떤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의심스럽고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두 삶의 사이에서 벌어지는 어떤 갈라짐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고통을 안겨줍니다. 나는 이 두 삶 사이의 큰 구렁텅이를 극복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과 또 다른 이들과 함께 우리 존재의 현실을 마주하는 것이 진정으로 어, 자유로운 삶의 시작이 될 수 있음을 점점 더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나의 삶에서 연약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을 만큼의 진정한 우정과 공동체가 가능해진 것은 대단히 놀라운 일입니다. 연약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인간적인 깊은 상처나 연약함, 죄성이 절망의 근원이 아니라 희망의 근원이 될 수 있음을 자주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나 나 자신에게 나의 독립성을 확신시키려고 하는 한 나의 많은 에너지는 나 자신의 거짓 자아를 세우는데 투자되고 맙니다. 그러나 일단 내가 다른 사람과 하나님에 대한 나의 가장 깊은 의존성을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된다면 나는 진정한 자아와 만날 수 있고 진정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여기까지가 나우웬의 이야기인데요. 음, 오늘 나우웬의 이야기 가운데 어, 저에게 다가왔고 우리가 주목해야 될 문장은 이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람들이나 나 자신에게 나의 독립성을 확신시키려고 하는 한에서는 나의 많은 에너지는 나 자신의 거짓 자아를 세우는 데 투자됩니다. 그러나 일단 내가 다른 사람과 또 하나님에 대한 나의 가장 깊은 의존성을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된다면 나는 진정한 자아와 만날 수 있고 진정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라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저는 <clears throat> 이 구절을 생각하면서 어, 이 반대, 오늘 나우웬이 얘기하지 않는 다른 강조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나의 연약함을 누군가와 나누기 위해서는 예, 오늘 나우웬이 지적한 것처럼 자기 자신의 용기, 그 나누는 연약함을, 의존성을 인정하는 용기도 필요하지만 또 하나는 내가 그렇게 용기를 내서 고백을 하는 그 고백을 받아줄 만한 사람을 주변에 가지고 있어야 하는 일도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많은 경우에 진정한 고백이 아주 속 깊고 내밀한 것이 되는 경우에 그것을 듣고 소화해낼 여력이 없는 사람 혹은 그것을 소화해낼 여력이 없는 공동체에게 크게 해가 되거나 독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 해와 독은 그 고백을 한 사람 자신에게도 다시 부메랑이 돼서 돌아오기도 하고 또 그것을 듣는 공동체나 개인에게도 돌아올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저는 오늘 아침 우리의 속 깊은 고백을 들어줄 하나님, 우리 주님이 계시다라는 것이 정말 우리에게 축복이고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도 속 깊은 마음을 나누지 못하는 그것을 그분께 가지고 나가는 이런 아침의 묵상이나 기도의 시간을 누리는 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것을 무한정 들어주시고 귀 기울여 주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복을 더 많이 누리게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좀 더 용기를 내서 내가 살과 말을 섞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정도의 건강함을 가질 수 있는 관계들을 유지하고 만들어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친구, 아내나 남편, 자녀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정도의 건강한 관계, 속 깊은 자기 얘기를 토해냈을 때 진심으로 들어주고 또 그것을 소화해낼 만한 독으로, 해로 다시 받는 게 아니라 그것을 건강하게 키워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를 소망하고 여러분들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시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